동탑 산업훈장입니다. 수상자는 솔브레인 주식회사 대표이사 박영수. 네, 축하드립니다. 수상자와 가족분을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동탑 산업훈장입니다. 동탑 산업훈장 솔브레인 주식회사 대표이사 박영수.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역시 훈장증이 수여됐고요. 네, 훈장도 목에 걸어주고 계십니다. 부상과 꽃다발은 아내분께 전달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자, 기념 촬영을 진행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수상하신 분께서는 자리로 돌아가 주시기.